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시장의 호재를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호재남 인사드립니다. 현재 뻣지펭귄 올해 역대급 폭등 시그널 포착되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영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올해 계속해서 하락 채널을 그려가면서 이 거래량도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던 이 뻣지펭귄이었는데 최근 갑자기 거래량 치고 올라오면서 하락했던 가격의 거의 대부분을 이렇게 회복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는 이십 원대 가격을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과연 여기서 추가적으로 거래량 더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강한 가격 상승과 함께 신고점 갱신하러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그저 일시적인 급등 이후로 상승분을 다시 되돌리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게 될 것인지 이 부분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뻣지펭귄의 강한 상승기를 가져와 줄 만한 이 호재가 예정되어 있는지 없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제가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초반에 뻣지펭귄의 이 역대급 폭등 시그널 포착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물론 장기간 하락장 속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물려있는 상황이고 그 와중에 가격 상승이 굉장히 크게 터지면서 이 조금이라도 수익 확정을 하려는 심리 때문에 매도 물량 나오면서 일시적인 하락 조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뻣지펭귄에 예정되어 있는 강력한 호재 덕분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주 큰 고점 갱신이 올해 안으로 최소 한 번 이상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 조정 나와주더라도 구독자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 아직 남아있으니까요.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왜냐면 이 뻣지펭귄 올해 안으로 뻣지펭귄만의 자체 mainnet을 출시하려고 현재 비밀리에 준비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mainnet 개념이 좀 복잡하긴 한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코인이 독자적으로 실제 거래가 가능한 네트워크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을 말을 합니다. 이 mainnet을 보유한 코인은 대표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있죠. 여러분 아무리 코인을 모르는 사람이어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다 압니다. 한마디로 자체 mainnet을 가진 코인들은 이 코인 시장의 대표주자로서 급부상을 하고 그만큼 mainnet 출시는 투자자들에게 아주 큰 기대감을 심어주는 큰 호재로 작용을 해서 해당 코인의 가격을 급격하게 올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실제로 과거 아르고 차트 보시면 이 사월 초부터 거래량 치고 올라와 주면서 이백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었잖아요. 그 원인을 따라가 보면 역시나 이 mainnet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올해 사 분기에 이 mainnet을 출시하겠다고 재단에서 일정을 사전에 공지를 했고 그에 대한 기대감이 이 시장에 반영이 되어서 이백 퍼센트가 넘는 가격 폭등을 보여줬다는 거죠. 심지어 진짜 mainnet이 다 출시된 게 아니라 대략적인 출시 시기 예고만 했을 뿐인데도 말입니다. 자, 여러분 예고만 했는데도 무려 이백 퍼센트가 넘게 상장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예고만 했는데도 무려 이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자, 만약에 이런 상황 속에서 정식으로 mainnet 출시까지 완료가 된다면 여러분 이백 퍼센트가 뭐예요? 그땐 분명히 몇백, 몇천 퍼센트 위로 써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mainnet 출시 전에 매수 전략을 잘 세우고 들어가셔야 한다는 건데, 하지만 재단 세력은 절대로 이 가격이 마냥 우상향으로 치고 올라가게 가만두지 않습니다. 아르고 때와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목표에 둔 이 수익률에 도달하면은 미련 없이 보유한 물량을 전부 팔아버리죠. 올라가는 속도만큼 떨어지는 속도 역시 굉장히 가파른데 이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절대 대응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결국에 재단 세력이 활개치는 이 시장에서 우리가 큰 돈 벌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재단에서 mainnet 관련된 발표를 언제 언제 하는지, 이 정식 출시는 언제 이루어진지 같은 이러한 주요 일정을 사전에 알고 매매 타점을 잡아가시는 방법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물론 재단 세력이 순순히 그 일정을 투명하게 공개할 리가 없겠지만 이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 호재남입니다. 저 이래봬도 암호화폐 시장 초창기부터 블록체인 개발자로 일을 해왔고요.
그러면서 여러 재단에 제 지인들과 동료들을 통해서 이 주요 mainnet 일정에 대해서 계속해서 수집 중에 있습니다. 이 솔직히 재단놈들 자기들끼리만 정보 공유 싹 해놓으면서 개미들 지갑 털어먹는 거 너무 꼴보기 싫어서요. 오늘 영상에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이 주요 mainnet 일정 전부 공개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정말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 호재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자, 본격적인 mainnet 일정 공유에 앞서서 아직 이 mainnet 출시가 이 코인 상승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확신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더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 아르고 외에도 여기 보시면은 이 바빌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이프, 뭐 카이아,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시고 계시는 에이다, 솔라나, 폴카닷, 이 전부 자체 mainnet 출시를 전후로 엄청나게 급등하게 된 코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mainnet 일정을 사전에 알고서 미리 매매 타점을 잘 잡아두셔야 한다라고 제가 앞에서 굉장히 강조를 드린 거예요. 하지만 이 매수 세력은요, 이러한 정보를 사전에 미리미리 알려주지를 않습니다. 왜냐? 개미들이 호재를 접하고서 같이 매집에 돌입하면요, 본인들이 가져갈 물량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가 사전에 유출되지 않게 철저하게 이 mainnet 출시 일정을 극비 정보로 취급을 하고 극소수의 재단 세력들 사이에서만 이러한 정보를 공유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꾸준히 저점에서 이 세력이 모든 매수를 마치면은 어떻게 하죠? 어느 날 갑자기 내일 mainnet 출시합니다 하면서 정보를 터뜨리면서 이 가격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미친 듯이 올려버리는 거예요. 심한 경우에는 출시 몇 시간 전에 갑자기 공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같은 일반인이 이거, 이거 대응할 수 있을까요? 절대 대응 못합니다. 가격 오르는 거 보고 뒤늦게 추세에 합류하면 그땐 이미 늦죠. 세력들은 이 자신의 수익률까지도 다 결정을 해놓기 때문에 원하는 수익률에 도달한다? 그럼 미련 없이 매집한 물량들을 다 팔아버립니다. 그러면 가격은 또 미친 듯이 떨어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세력은 정확하게 이런 방법으로 돈을 벌어왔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위험한 코인 시장에서 큰 돈 벌어갈 수 있을까요? 저 호재남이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화면 하단 배너에 제 전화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 mainnet 호재가 임박한 종목들의 가격 급등 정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이월에 이 베라체인의 업비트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 베라체인 역시 제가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중이던 이 mainnet 기반의 코인이었습니다. 일월 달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이 상장 전에 미리 매수 대기하실 수 있게 제가 급등 정보 전달 드렸고요. 전달받으신 분들은 모두 칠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보고 전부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급등이 멀어지기 전에 미리 매수 타점대와 목표 매도 가격, 그리고 수익률까지 전부 잡아두고 들어갑니다. 이거는요, 세력의 매매 전략과 똑같은 패턴으로 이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세팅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똑같이 지정가 매매로 세팅해 주셔야 하는 점 정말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저도 번거롭게 이렇게 문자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는 것보다 영상에서 시원하게 급등 정보 공개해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요. 그렇게 했다가 제 매수 타점만 가져가서 자기네들 영상에 써먹는 악의적인 유튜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심지어는 그걸로 금전 요구까지 하고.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문자로 개별적으로 타점 잡아드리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 거 따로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빠르게 보내주실수록 훨씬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 더욱더 많이 생기실 겁니다. 한번 저한테 문자로 이런 식으로 급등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제가 틀린 말 하는지 아닌지 직접 보셔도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이 이렇게 가격 올라가는 거 한번 보시면 제가 무슨 말 하는 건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물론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보시는 건 맞습니다. 왜냐? 이미 아는 사람들은 저점에서 다 잡아놨을 테니까요. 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실제로 저한테 이 메인넷 일정 공유 받으시고 매수 타점 잡으셨던 분들이 직접 저한테 보내주신 이 수익률 화면입니다. 이 적게는 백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넘게도 재미 보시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 계세요. 이 대부분 코인판이 돌아가는 이 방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고 무지성으로 매매하시거나 불법 리딩방에서 큰 손해 보시고 오신 분들이었는데 이렇게 명확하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정보를 기반으로 매매 시작하시고 이렇게 큰 돈 벌어가시고 있는 모습 보고 있으면 제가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아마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따로 본인의 직업이 있고 일하는 시간 외의 시간을 투자해서 거래하시는 거겠죠. 그런 분들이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를 입수하고 그에 맞춰서 매매 전략 세우고 대응하고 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런 전략적인 부분은 전부 저 호재남이 담당해 드릴 테니까 구독자 여러분들은 편하게 수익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근데 호재남님은 왜 이런 걸 다 공짜로 알려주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아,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여러 코인들의 이런 블록체인 개발에 참여를 하면서 아니, 매수 세력들이 이 mainnet 정보를 가지고 자기네들 지갑 불려먹는 방식을 알고 나서부터 아, 개인적으로 좀 열이 받았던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야가 빠졌잖아요. 본인들은 그런 식으로 치고 빠지면서 개미 투자자들은 그 사이에서 계속 죽어나가고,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많은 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돈 벌어갔을 텐데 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개발자로 일하면서 쌓아놓은 저의 이런 인맥들과 여러 커뮤니티 정보를 종합을 해서 실시간으로 다양한 코인들의 이런 mainnet 개발 현황에 대해서 추적하고 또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사실 이 mainnet 이슈가요, 이 재단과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철저하게 극비로 관리가 되는 정보라서 솔직히 재수 없으면 재단 쪽에서 태클 걸고 이 영상이 내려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큰 돈 벌어보고 싶고 정말 인생 제대로 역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내려가기 전에 저 호재남에게 문자로 급등 정보 받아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mainnet 이벤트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